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어, 오빠, 오빠, 웬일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드디어 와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아, 진짜 이 눈을 뚫고, 흰 눈을 뚫고 백마탄 왕자님이 진짜 오셨어요.
<laughs> 아.
오시는데 괜찮으셨어요? 네.
네, 전혀 문제 없었어요.
어, 진짜 너무 항상 괜찮다고 해주시니까 더 팬들이 막, 막 더 마음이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니, 정말로 저는 하루하루가 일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네, 그냥 이런 매일 신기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요즘 너무 행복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제가 그 이제 유튜브를 열어서 오늘 아침에 그 월요일 날 아, 네, 출근, 출, <laughs> 출근길 비디오를 올렸는데 거기에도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좋게 얘기해 주셔서 네, 저도 너무 행복해요.
아, 정말. 와. 네. 네. 출근길. 예, 예. 음. 지금 오늘 지금 오시기 전부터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계셨는데 팬들께 인사 한마디 좀 올려주세요.
네. 여러분, 아, 진짜 아무리 하루가 힘들다 그렇게 느낄 적만도 만 그런 일이 있어도 여러분들을 보는 순간 저는 정말 다시 리바이벌이 돼요. <laughs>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난 너무나도 미안한 게 내가 어디 갈 때마다 그날이 제일 춥거나 눈이 오거나 제 그때 그, 그, 어, 팬클럽 미팅할 적에도 그날이 제일 추운 날이었었거든요.
예. 네. 어. 네. 네네네. 그날 엄청 추웠죠. 예.
그리고 제가 그, 어, 엠비씨에 나갔을 적에도 그때 너무 춥고 거기 밤샜다 그랬는데 여기 오늘 오는데 또 눈이 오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여기 이렇게 앞에 계시니까 너무 죄송한데 또한 그냥 너무 따뜻함이 제가 느껴지니까 감사합니다.
네. 아, 이미 그녀들은 추운지 더운지도 몰라요. 그리고 매, 매우 더운 날도 또 함께 하실 거니까, 예, 그녀들의 행복이니까 괜찮을 겁니다, 아마.
<laughs> 음, 네. 음. 건강 조심하세요.
아이고, 예. 지난 십사 일 금요일에 아주 따끈, 따끈한 책.
음, 네.
제목이 Maybe 너와 나의 암호말.
네.
어, 저는 이미 다 읽어봤는데요.
음.
예약 판매 베스트셀러 일 위.
네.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 이거는 그냥 막 무대 서는 것보다 훨씬 더 떨렸었어요.
아, 그러세요?
네.
음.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교보를 갔었는데 거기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저를 기다리는 분들도 있었었지만 모르는 분들도 그냥 저를 너무 이렇게 그 축하해드리고 축하한다고 말씀해주시고 그 따뜻함이 그냥 저 그냥 거기에서 에너지를 받고 지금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아, 아니 근데 팬들이 기다렸던 만큼 책이 너무 좋고 저희 제작진도 그렇고 전 정말 다 좋은데 글이 짧아서 너무 좋았어요.
음.
<laughs> 제가 진짜 책 읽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데 이렇게 책을 술술 읽고 한 글자 한 글자 아, 이렇게 읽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어, 저도 사실 제 책을 그날 금요일 날 새벽 한 시까지 제가 다 읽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도 너무나 고마운 거예요. 글이 없어서.
<laughs> 아, 그러, 그러실 수 있죠. 예, 예.
네. 태어나서 하루 만에 읽은 책이에요.
아, 여러분 그만큼 이 책은 정말 금방 읽을 수 있지만 깊이가 너무 있어서 사실은 여러 번 읽기에 좋은 책이니까요.
처음으로. 음. 음. 네.
이미 많이 사셨겠지만 또 사세요. <laughs> 책에 대해서 조금 질문 드릴게요.
<laughs> 네.
장효원 님이 이 책은 어른들의 단어장 같은 책이다.
음. 음.
네 생각은 뭐니? 넌 어떤 경험을 했니?
음.
읽는 동안 이런 계속 말을 걸어오는 책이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책이 나오고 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네.
어떤 이야기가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음, 일단 이 책 자체가 도움이 된다고, 그리고 어, 읽고 다시 읽을 수 있다는 책이라고 해주시는 말씀들이 제가 너무나도 감사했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좀, 그러니까 책이 나오기 전에 베스트셀러가 됐잖아요.
음. 네. 네네.
근데 그 후에 평가가 너무나도 중요하잖아요. 예, 근데 다들 좋게 받아주셔서 저는 너무, 너무, 너무 감사해요.
음.
예.
아우, 아, 정말 한글 한글 그냥 버릴 수 없는 정말 주옥과 같은 단어들 선정, 또 살아낸 날들에 또 이런 게 묻어 있어서 아, 팬으로서 아주 그냥 흡족합니다.
음. 음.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활동하시고 사실 가수이심에도 첫 행보가 이제 책으로 시작하셨어요.
음. 네. 네.
소통 매체를 책으로 선택하신 다른 이유가 있으실까요?
음, 일단 제가 책을 제일 빨리 낼 수 있었던 길이었었어요. 예, 그래서, 어, 진행이 빨리 됐었고, 그리고 이제 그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좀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음악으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그 틀 안에서 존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것을 표현하기가 힘든데, 예, 책을 통해서는 제가 좀 더 뭐 말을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마음대로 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예, 예, 예. 음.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그게 참 좋았었어요.
근데 저 책도 좋지만 여기에 너무 감사하게 엽서 형식으로 오라버니의 사진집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소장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그것도 너무 감사해요.
음, 네.
근데 사진 찍으신 분이 저도 음반 작업을 열심히 많이 했던 김보아 작가님이랑 하셨더라고요.
네네. 네.
아주 그냥 아름답습니다.
<laughs> 재밌었던 게 김보아 선생님이 이제 처음에 이제 미팅을 하러 갔는데 그 이제 출판사에서도 이제 아 이런 분이고 뭐 이런 이렇게 자꾸 이제 정보를 이렇게 보냈는데 하나도 안 보신 거예요.
예. 네. 네. 네네. 아, 아, 예. 아.
그러면서 첫 미팅을 하는데 난 이 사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질문이 뭐였었냐면 이 사람 책을 왜 내는데?
음.
이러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출판사가 그러니까 제가 같이 있으니까 좀 당황스러워하면서 아 그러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냥 사실 선생님 제가 그냥 어 이렇게 와가지고 슈가맨을 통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생각 없이 이렇게 던졌던 말들이 있었는데 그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많이 흔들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좀 더 깊이 얘기할 수 있는 글을 남기고 그리고 그거와 맞는 사진을 찍고 싶어서 선생님을 찾아왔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좋다고.
네. 음. 네. 네.
네.
음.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그냥 저를 이렇게 어떤 사람인지 그 자리에서 이렇게 흔들어 보시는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그분이 약간 도인 같은 느낌이 있으셔가지고 아마 그런 힐링을 중요시 여기셨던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그래서 참, 어, 멋진 사진이 나온 게 아닐까 싶었어요.
네.
음, 듣는 것만으로도 나를 행복하게 하는 말이 진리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네.
세상과 나누고 싶은 가장 분명하게 추구하는 준일님만의 진리가 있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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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사실 어 그러니까 그 진리를 같이 찾아갔으면 좋겠다는 뜻이에요.
음, 아, 같이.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가 절대 누구를 가리키러 온 게 아니고 그냥 나누러 왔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어 제가 진리는 이거다라고 감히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없고 그냥 그 진리가 있으면 어 이 세상의 그 차가운 바람 그것을 버티면서 쓸 수 있다는 저는 그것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어 지금 예를 들어 힘들었었던 시간대에 어 어떻게 보면 그 진리가 나의 그 창피한 시간을 나를 안고 갔었던 것처럼 지금 시간에는 이 인기를 어 막아주고 내 나의 그 그냥 변함없이 갈 수 있도록 저를 그 진리가 또 나를 안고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예. 음, 네. 네. 음.
그래서 내가 진리가 이거다라고 감히 제가 그럴 수는 없고 그냥 같이 나누면서 진리가 뭔지 그것을 찾아봤으면 예, 그런 마음으로.
음. 어. 네, 저희 여기가 씨비에스예요.
네.
예, 기독교 방송이거든요.
네.
그 진리에 대해서는 또 하나님에 대한 마음도 있으신 거죠?
예. 음, 그, 그러니까 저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어 진리는 일, 일단 저는 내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물론 내 안에도 있지만 그게 나를 내 밖에서 존재를 해야지.
네.
내가 그렇게 빠져 있는데 어떻게 내가 내 자신을 구원할 수가 있어요?
음. 네네.
그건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그 진리가 그 truth가 나를 자유롭게 만드는 그 힘은 저는 정말 그, 그것은 eternity에서만 나올 수 있는 힘이라고, 영원함에서만 나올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어, 네. 예.